아, 네, 안녕하세요. 저 오늘은, 근데 오늘이 아니고, 어, 저 호스와 밸브 아세이 조립하는 방법 한번 올려드릴게요. 자, 이거는 우리 호스인데, 우리 호스 같은 경우에는 우리 호스를 주문하시면 제가 요 밸브 아세이를 조립해 갖고 드리고요. 지금 이제 타 호스를 계속, 기존 호스를 계속 사용하시는 분들은 조립을 하셔야 되거든요. 그래서 제가 보내드리는 게 이제 보어 튜브, 이제 준비물이, 준비, 준비물이 보어 튜브, 그 다음에 밸브 아세이, 이제 요렇게 나갑니다. 요렇게 이렇게 세 가지. 자, 이렇게 세 가지. 요 튜브, 밸브 아세이, 이제 손잡이, 예, 손잡이 이렇게 나갑니다. 뭐냐. 그다음에 이제 이 보어 튜브를 이 호스에 끼우셔야 됩니다. 이제 요거는 제 거지만 이제 사장님 거라고 생각하실 때 요 호스에 끼우셔야 되는데, 아, 일단 먼저 밸브 튜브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. 밸브 튜브는 총 세 가지가 있는데 우리가 보통 쓰는 게 요 세 가지밖에 없습니다. 요거는 성진 호스입니다. 성진. 성진에 들어가는 니플이고요. 다 똑같은데 요 끝단부가 다 틀립니다. 요거는 어, 현대나 스팀파워에 들어가는 니플이고요. 여기는 우리 까만 호스, 흔히 많이 쓰는 까만 호스나 뭐 이지스팀이나 뭐 이런 데 다 들어가는 니플입니다. 아, 이거 아니고 이거, 이거. 이거고, 요거는 성진 거. 성진 거 보시면 조금 틀려요. 안에가 그냥 나사산이 아니고 여기에 자, 자세히 보시면 화면이 흐린데 자세히 보시면 조금 온포하게 들어갔어요. 상대물은 조금 볼록하게 튀어나왔겠죠. 그럼 그 상대물하고 요 오목하게 들어간 부분하고 이렇게 막 부딪혀 가지고 이게 조립이 되는 겁니다. 그리고 요 셋 중에 요거 하나만 팔분의 삼 순놈이 나와 있는 요거 하나만 테프론을 감으셔야 되고요. 다른 거 두 개는 테프론 감으시면 안 됩니다. 감으시면 역효과가 날 수 있습니다. 감으시면 안 됩니다. 지금 요거 보시면 다, 다른 분이 직접 조립하신 거 보시면 다른 감으셨죠. 이게 감으면 안 됩니다. 그러면 어, 요 상대, 상대편에 있는 요, 요 선한 니플 자체가 터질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절대로 감으시면 안 됩니다. 요거만 감으셔야 됩니다.
자, 일단 보호튜브 끼워 보겠습니다. 보호튜브 끼우실 때 뭐 다른 도구가 있으면 제일 좋은데 사장님 좀 힘드실 거예요. 이렇게 끼우시면 됩니다. 이렇게 밀어 넣으시면 돼요. 밀어 넣으실 때 레자 왁스나 좀 발라가지고 밀어 넣으시면 편합니다. 일단 제가 밀어 넣어 볼게요. 자, 다 밀어 넣었습니다. 제가 이 보호튜브를 구매하시라고 말씀하시는 이유가 이 보호튜브가 두껍습니다. 근데 이제 제 같은 경우에는 밸브 아세하고 이렇게 하시면 나중에 일 점 오 조를 사용했을 때 이 부분이 어, 손잡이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제 보호튜브는 두꺼워요. 두껍기 때문에 덜 뜨겁다는 이야기거든요. 그, 그렇기 때문에 구매하시라는 겁니다. 자, 여기까지 조립했으면 요 튜브를, 구멍이 있는 이 튜브를 구멍이 없는 쪽을 이렇게 넣어줍니다. 많이 잘 안 들어갈 때는 레자 왁스를 좀 발라줍니다. 자, 들어갔죠? 그러면 자, 요건 에이에스 때문이기 때문에 자, 다 벗겼습니다. 이거 절대 끼우시면 안 됩니다. 자, 요 부분하고 요 부분하고 조립을 합니다. 조립을 할 때 손으로 다 돌려주셔야 돼요. 손으로 딱 잠가 가지고 끝까지 들어갔다 싶으면 여기서 봉구를 사용해서 쪼아줍니다. 자, 여기까지만 딱 해주시면 돼요. 그 다음에 요거는 빼야 되는데, 아, 만약에 다음에도 풀 때도 이걸 풀 때, 이거를 풀 때, 밸브를 풀 때 어느 정도에서, 그러니까 요 자세히 보시면, 자세히 보시면 요 끝단부하고 요 끝단부가 파여져 있죠. 요 밸브가 움직이는 구간입니다. 근데 이게 여기에 내가 힘을 주고 그냥 밸브를 풀어버리면 이, 이 손잡이가 이, 이 끝단부 튀어나온 이 부분을 짓눌러 버려 가지고 부러집니다. 그래서 손으로 잡고, 밸브를 손으로 잡고 풀어주셔야 돼요. 저기에 상처가 안 가도록.
이제 이거는 할 때는 제가 풀어, 풀어서 보냅니다. 나중에 교환할 때 그렇게 하시라 이 말입니다. 자, 항상 요거도 이렇게 끼워져 있어야 됩니다. 안 끼워져 있으면 이걸 올릴 때 여기에 찌-, 대해 갖고 찢어질 수 있거든요. 고무 이 홀 부분이. 이렇게 손으로 잠궜을 때 살짝 잠궈 주시고 끼워 주시면 됩니다. 요거는 이 인 일 조로 하면 제일 좋은데, 자, 제가 자, 홈이 있죠. 제껴 가지고 꽂고, 사장님은 이런 장비가 없으니까 조금 힘드실 거예요. 이렇게, 이렇게 딱 놓도록 해주시면 됩니다. 빼고, 자, 뺐으면 요 보어 튜브를 요 위까지 올려주셔야 돼요. 밸브 밑까지. 잘 안 들어갑니다. 이제 요, 요 때도 한번 발라주셔야 돼요. 레저왁스. 요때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, 애, 애 안 물어봐. 한 사람이 있으면 요 뒤 반대편, 어, 보어 튜브 끝에다가 애 잡아 넣고, 자, 풀어봐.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. 또, 어, 이렇게 넣어주시면 편해요. 한 사람이 더 있으면 좋다는 이유가 이거고요. 근데 이제 사-, 이렇게 안 하고 이제 혼자서 하실 때는 요까지밖에 요 이상 올리기가 힘들 거예요. 근데 저는 제가 조립해 드리면 요까지 올려드리거든요. 이, 안 되시는 분은 요까지만 조립하셔도 돼요. 자, 오-, 올려봐요. 자, 이거 제껴봐라. 자, 이렇게 됐죠. 자, 이거는 제가 하는 방법이고, 사장님은 안 되면 요, 요, 요 밸브 밑에까지만 올려주셔도 돼요. 저는 이렇게 홀을 뚫습니다. 이렇게 뭐가 있어야 하겠죠. 그럼 다시 십 밀리미터를 풀고, 아, 손잡이가 아니네. 제가 보내드린 손잡이 요걸 이렇게 끼웁니다. 아까 풀 때 내가 말씀드렸죠. 이쪽을 또 어떻게 쪼아야 되는지. 이 손으로 돌려서 손으로 끝까지 돌려야 됩니다. 안 들어갈 때까지. 그러니까 야마가 한 바퀴도 잘못 걸렸으면 다 빠가 나니까 돌려가지고 쪼아줍니다. 아까 제가 한 사십오 도 정도 위치해 가지고 손으로 잡고 쪼으랬죠. 손으로 안 잡으면 안 됩니다. 이렇게 하면 여기에 아까 그냥 이 상태로 쪼으시면 아까 여기에 어, 움푹 들어간 부분이 파손될 수 있습니다. 그러면 밸브 못 씁니다. 이렇게 잡고 뭐 세게 쪼을 필요 없습니다. 힘만 살짝 주면 됩니다. 그리고 이, 이 밸브 튜브를 밀어 주셔야 됩니다. 이거 없으면 뜨거워서 안 되거든요. 이 튜브를 자, 이 튜브를 요 끝까지 밀어 주셔야 돼요. 왜냐면 요까지만 씌우시면 여기서 전기가 살살 올라옵니다. 그거 굉장히 뜨겁습니다. 요 끝까지 이렇게 씌워 주셔야 돼요. 자, 여기까지 하면 이렇게 어, 조립이 완료된 상태입니다. 예.